할렐루야!
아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아들을 희생제물로 죽이셨느니라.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태양의 본성이 빛을 발하듯이 하나님의 본성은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이것이 성경의 총 주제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느냐? 자기의 아들 예수님을 대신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자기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는 원수된 우리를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자기 아들 예수님을 대신 죽이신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용서 못할 죄가 없습니다. 씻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자기 아들을 원수를 위해 대신 죽이면서까지 살려내겠다고 손을 내미시는데 이런 사랑이 용서 못할 죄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히 죽어 사형언도 받고 지옥 불속으로 들어가기 직전 자기 아들을 대신 죽이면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화해의 제스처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믿는다는 조건 하나만 가지면 과거에 지은 죄, 무슨 죄를 지었든지 불문에 붙이고 다 사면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로 거짓말할 수 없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최상급의 사랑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것은 죄가 많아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해 주시려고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손을 내미는데 이 사랑을 거절하고 뿌리치기 때문에 하나님도 어쩔 도리가 없이 눈물을 머금고 지옥으로 보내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일이 무엇입니까? 가장 안타까운 일이 무엇입니까? 태평양의 물고기가 목말라 굶어 죽는 것보다 더 억울한 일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고 지옥으로 들어가는 죄인들의 비명소리인 줄로 믿습니다. 태양빛이 아무리 내려쪼여도 덮어놓은 항아리 속은 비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제 아무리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도 여러분들이 거절하고 뿌리치고 받아들이지 않고 걷어차버리고 침을 뱉으면 하나님도 더 이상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지옥으로 보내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거절하는 죄, 뿌리치는 죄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죄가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죄요, 지옥에 들어가는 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사람을 600만 명 죽인 히틀러의 죄도 다 회개하면 용서를 받습니다. 김대두가 17명을 치고 죽였지만은 회개함으로 용서받고 구원받았습니다. 이 세상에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한 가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걷어차고 침을 뱉고 예수 믿지 않는 죄, 이게 바로 지옥에 가는 단 하나의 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죽는 날까지 하나님의 사랑 거절하고 예수 믿지 않다 죽어서 지옥으로 떨어지는 사람은 가장 무서운 지옥에 들어가는 저주받은 죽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무한하기 때문에 무한한 사랑을 거절한 이 죄는 지옥 가서 영원히 무한히 불 속에 들어가 천년 만년 억만년 저주의 죽음을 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죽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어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만일에 예수 믿지 않고 죽으면 영원한 지옥으로 들어갑니다. 영원한 지옥 너무도 무섭습니다. 등골이 오싹합니다. 그 지옥에 가도 꿈이 아닙니다. 생생한 현실. 그 지옥에 가지 말라고 이렇게 목이 터져라고 외칩니다.
아멘.
예수 믿고 꼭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